이 뽕 때문에.
아, 아.
나.
여기 길, 길 진짜 똑같아 보여.
오, 오, 오.
좀 헷갈려. 나, 나도.
너도 헷갈려?
네. 근데 궁금해서 궁금한 거 있어. 진짜 바보 같은데 서울에 길 이름 있어?
응, 응. 어, 있지.
진짜?
어, 있어, 있어.
<laughs>
그러니까 원래 옛날에는 없었는데 도로명으로 바뀐 지 좀 됐어.
여기 알아? 가, 그 가게 알아?
어, 여기.
제일 좋아하는 가게야. 그 자켓 거기서 샀어.
아이, 여기, 여기, 여기.
네, 진짜 좋아 여기.
오.
진짜 내 스타일이야.
깔끔하네.
아, 쇼핑하고 싶다.
어, 어, 저 노란색, 노란색, <laughs> 노란색.
<laughs> 아이 쇼핑하자.
아이 쇼핑. 아, 요즘에, 요즘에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나온.
그거 뭐가 좋- 와, 진짜 이뻐.
아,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?
진짜 이뻐. 여행계 좀?
아, 이거 우유, 우유. 지금 우유.
진짜 이뻐. 진짜 귀여워.
아, 진짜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얼마야? 진짜 여기 돈 많이 들었어.
여기서 사려고.
<laughs> 진짜 돈 많이 줬어 그 가게한테.
<laughs> 네가 여기 계단 하나 뭐지? 만든 거야. 네 돈으로 여기.
아, 맞아. <laughs>
어, 깔끔해.
어, 사고 싶다. 그 셔츠. 아, 다 좋아. 진짜 다 좋아.
요즘에 이렇게 막 쨍한 옐로우 있잖아. 형광 느낌 나는 거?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.
맞아. 진짜 이뻐. 아, 아.
나
아이 쇼핑 실패.
아이 쇼핑 실패. 근데 아, 이게 좀 디자인의 도용에 문제가 있기는 하지만 음, 찌끄레기라 그런. <laughs>
<laughs> 도착. Rue des Francs Bourgeois. 슈. 여기 진짜
음. 근데 그, 그 부르주아, 힐드 부르주아잖아.
변화가 맞아. Rue des
후이, 아, 후이데 부르주아?
아니 <laughs> Rue des Francs Bourgeois.
어.
네. 압구정 마 맞아. 좀 비슷해.
압구정? 아.
진짜 hot place이고 Uniqlo다.
음. 아, Uniqlo.
Uniqlo. Uniqlo 되게 이쁘게 생겼네. 너무 건물이 너무 이쁜데? 건물 안에?
진짜 이뻐. Pardon.
유니, Uniqlo 안에 전시관이 있어요.
공장이야.
전시관, 전시관.
근데 왜?
잘 봐요. 옷가게, 저기는 옷가게지만 여기는 전시관입니다.
아, lighting 진짜 별로다.
<laughs> 근데 뒤엔 또 옷이 있어요.
얼굴이. 근데 피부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아, 왜 그래 오늘?
음, 너무 신기한걸? 있는 부분. 원래 공장에서도 원래 있었던 부분.
오.
어, 저기가 너무 이쁘다. 여기 이렇게 탁 트인 void 공간이 쭉 있고, 근데 여기 이쪽 중간층은 여기 Uniqlo에서 만든 것들. 그리고 위쪽에다가도 쭉 해놓고.
그 공장 느낌 아직 있어.
음. 어, 그치. 그거를 잘 살린 것 같아. 뜬금포. <laughs> 어디 갔어? 어. 나, 나, 나 하면 진짜 잘 숨을 수 있을 것 같아. 안 보일 것 같아. 보이니?
어디야? <laughs> 진짜 <laughs> 진짜 못 봐.
보이니? 몰랐지? 여기 있는지. <laughs>
Where is Waldo?
짱이지?
<laughs>
<laughs> 몰랐지?
진짜 웃겨. Makeup time. <laughs>
아, 근데 피부 타입이 그 색깔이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괜히 했다가 응, 안 맞는 것 같아.
안 맞아? 근데 <laughs> 어떻게 지금? <laughs>
아, 다 떴는데 수정 화장을 할 수가 없어요. 우리는 수정 화장 없이 real로 갑니다.
유튜브 tuto 해주세요.
유튜브? 여러분 보이시나요? 하지만 안 보여주지. <laughs>
<laughs> 근데 사실 선진 친구한테 다 필요했어.
응?
아니?
오늘 가면 진짜 개뻗겠는데?
<laughs> 그 어디로?
그냥.
빈티지 샵 가.
응.
오케이. 샤넬 사본 적이 있습니, 있습니까?
사고 싶습니다.
<laughs>
살 수 있게 도와주세요. <laughs>
여기로. 오, 진짜 이뻐. 돈 없어서.
어, 이거, 이거 오일 좋아.
아, 진짜?
어, 여기 거 좋아.
모로카노일?
응. 네, 머릿결 진짜 안 좋았을 때 여기 거 에센스 쓰고 바로 좋아졌어.
모로칸. 아, 진짜?
최고.
사실 빈티지 샵 가고 싶었는데 길 잃어버렸어.
어. 길어보. 어, 퐁피두, 퐁피두, 퐁피두.
<laughs> 아, 퐁피두 맞아. Welcome 퐁피두 미술관이야. 근데 빈티지 샵 어딘지 몰라.
어딘지 몰라.
그, 아, 아는데 여기 그냥 찾아볼게.
<laughs> Maybe. <laughs> 은근히, 은근히 애교가 많은 엔조.
애교?
애교. <laughs> 애교 지금까지 한 게 뭐죠?
절대 없어.
지금까지 한 거.
그거?
<laughs>
애교 아니야. 고양이 impression. 애교 보여주세요.
애교? 안 되는데 이거 남자친구 전용인데.
<laughs> 남자친구한테 많이 많이 해?
<laughs> 남자친구한테 많이 해. <laughs> 많이 해.
아, 왜?
그냥 말투부터 바뀌어. 나, 오빠.
아, <laughs> 오케이.
야.
<laughs> 어, 오케이. 진짜 culture shock. <laughs> 아하. 힙합 선진, 힙합.
난
아, 베레, 베레. 프랑스니까 베레.
베레지. 프랑스는 베레지.
베레.
머리를 묶어서 이게 뭐야? 주방장. <laughs> 어, 빵판이다. 빵판 아저씨다. 오.
바게트랑
어, 맞아. 바게트랑 식물 몇, 식물이랑 우유?
우유?
<laughs> 어.
우유 바게트?
파리바게트. <laughs>
그리고 좀
아, 그렇게 인상을 그렇게 프랑스인 표정.
프랑스를 프랑스 시설?
어? 도도. <laughs> 나를 내리 깔게 봤어. 내리 날 깔았어. 어, 괜찮다. <laughs>
나 어때? 잘 어울려요?
어, 너 잘 어울려.
진짜?
어.
거벌 같다.
뭐지? 근데 사이즈가 <laughs> 이거, 이게 좀 작은 것 같아.
<laughs> 그니까 말했잖아. 아, 됐어. 아, 누나 너무해요 오늘. <laughs>
<laughs> 삐졌다. <laughs> 삐졌어? <laughs> 조금 엉뚱.
조금.
귀여워. 올려놓은 것 같아.
아, 뭐야? 아, 선미 같다.
어?
Yeah, yeah, yeah.
<laughs> 어, 춤춰.
아프지라도 슬프게.
뒤에.
<laughs> 그 죄송해요. 그냥 그 군대 간다.
오, 군대 간다네.
아니 그냥 기차 운전해.
아, 근데 이, 이거 하고 옷 딴 거 입으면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?
진짜?
어. 오, 야, 이쁘다.
프랑스 스타일?
어. 와, 진짜 프랑스 스타일인데? 저기 너 빵모자 필요해, 빵모자. <laughs>
바게트?
바게트?
베레 베레 없어?
베레모? 아, 이제 알 것 같아. Parisian의 그 완전 그 뭐지? 고정된 룩과 네가 말하는 Parisian 캐주얼이 무엇인지.
어.
다르네. 달라. 오.
어.
오. 오. 네가 <laughs> 어, 변태 같아.
<laughs> 아,
괜찮나요?
음. 보라색인데?
그러게. 그래서 눈에 띄었구나.
<laughs>
이 색깔의 참 청록색.
아,
Do not touch.
Sorry.
<laughs> 바이바이.
가자.
봅시다.